LED가 정말 효과가 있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다년간 LED를 이용한 미용기기를 만들어 온 기술력으로 탄생한 두피 관리 기기가 바로 이 디쎄 헤어쿨라이트 DX입니다. 디쎄 헤어쿨라이트 DX는 1년간의 연구 과정을 거쳐 개발한 제품입니다. 국내에서 처음으로 쿨링 팬을 장착하여 두피의 열을 관리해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뒤쪽 쿨링 팬이 작동해 기기 안쪽으로 저온의 바람이 두피 전체에 골고루 퍼져 두피열을 내려줍니다.
민감한 두피 케어를 위한 효과적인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두피의 열을 내려주는 겁니다. 현대인들의 두피에 열이 쌓이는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영양 불균형, 과로, 흡연, 음주, 수면 부족, 자외선 등이 대표적입니다. 건강한 두피의 온도는 37.5도인데 심할 때는 43도까지 올라가서 두피가 손상되기도 합니다. 만약에 민감한 두피 케어와 두피의 열을 내리는 걸 집에서 홈케어로 꾸준히 관리할 수 있다면 두피 관리에 아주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맞습니다. 민감한 두피 케어를 위한 효과적인 방법 중에 하나가 붉은색 LED를 조사하는 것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아 트러블이 생긴 두피에 LED를 조사하면 트러블이 감소하고 두피가 진정되어 외부 환경으로부터 손상받은 두피 케어에 효과적입니다. 이러한 LED 장비를 집에서 매일 사용할 수 있다면 민감한 두피를 케어하는 데 효과적일 것으로 생각합니다.